네, 김아나의 연애톡톡 김아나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, 엑스포츠뉴스 황수연 기자님의 기사고요. 제목, 이혼 아옳이 서주원 외도 폭로 후 첫 심경, 눈물 멈추지 않아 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. 인플루언서 아옳이가 이혼과 상간녀 소송 소식이 전해진 후 육 일 만에 심경을 토로했습니다. 아옳이는 십칠 일 어떤 말로 시작해야 할지 모를 만큼 요 며칠 동안 과분한 너무 많은 응원을 받았다. 댓글들을 하나하나 읽는데 눈물이 멈추지 않더라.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릴 수도 있다는 말이 정말 맞나 보다. 해주신 다정한 말들과 위로들이 제 삶에 기억되고 앞으로 살아갈 큰 힘이 될 것 같다는 글을 올렸습니다. 이어 아빠는 영상 올라간 날 밤새 한숨도 안 주무시고 댓글 다 읽고 출근하셨다고 한다. 제 앞에서 표현하진 않았지만 저만큼 마음 아팠을 가족들에게도 큰 힘이 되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며 한껏 힘주시려 했던 말들 잊지 않고 마음에 새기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씩씩하게 잘 살아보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또 아옳이는 한번 부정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이 억울해지고 분노하게 되고 이 슬픔이 끝나지 않을 것 같아 우울해지더라. 모두 흘려 흘려보내고 감사하는 마음만 가득 채워보겠다. 제 안에 슬픔이 빛바래질 수 있게 다시 일어설 수 있게 손잡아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. 저도 꼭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다짐했다며 저에게 행복을 선물해 주신 만큼 행복 넘치고 감사한 날들이 찾아오고 이어지길 기도하겠다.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고맙다고 인사를 전했습니다. 아옳이는 채널A 하트시그널 시즌 원에 출연한 세 살 연하의 카레이서 서주원과 이천십팔 년 결혼했다가 지난해 시월 이혼했습니다. 지난 십일 일 아옳이가 서주원의 외도로 상간녀 소송을 진행 중이라는 사실이 전해졌습니다. 어, 이게 아옳이 사실 저는 누군지 몰랐어요. <laughs> 어, 인플루언서라고 하는데 아옳이, 뭐 아옳이가 무슨 뜻인지도 사실 잘 모르겠고, 음, 어쨌든 이 아옳이님과 또 서주원님, 뭐 카레이서라고 하는데 하트시그널 나오고, 사실 전 두 분 다 몰라서 큰 관심이 없었는데 계속 기사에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제 주변에서 아는 사람들이 막 이거 얘기도 막 하고 하는 거 보면서 아, 내가 몰랐지만 그래도 큰 뉴스였구나라는 걸 깨달았는데, 요새 제가 그 부부의 세계를 <laughs> 보고 있거든요. 어, 부부의 세계 이제 좀 지난 드라마인데 이제 부부의 세계를 보고 있는데 거기도 이제 외도가 가장 그 포인트적인 그런 드라마 소재잖아요. 어, 이거를 보면서 참 진짜 바람피는 새끼들은, 바람피는 년은 다 찢어 죽여야 된다. <laughs> 어, 너무 잔인했나요? 음.
음, 상간녀 소송 중이라고 하는데 뭐 뭐든지 사실 소송 진행하면 그 소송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, 예, 결과가 나와서 뭐 대법원까지 가든 아니면 이제, 어, 뭐 고등법원 뭐 이제 이런 법원에서 이제 항소를 안 해서 끝나든 어쨌든 최종 판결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또 뭔가 왈가왈부하기가 되게 조심스러우니까 뭐 누가 옳고 그르다 뭐 이거 말하긴 그렇지만 외도를 했고 뭐 바람을 폈으니까 이제 이런 소송을 진행을 하시겠죠. 부부의 세계에서 증거가 없으면 이런 소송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. 어. 바람 핀 건 진짜 잘못된 거죠. 어, 찢어 죽여야 됩니다. 어. 아옳이님, 아, 진짜 응원할게요. 예, 진짜 힘드실 것 같은데, 어, 저희 김아나의 연애톡톡도 우리 아옳이님께서, 어, 꼭 힘내서 일어설 수 있길, 다시 슬픔 다 비-, 바래지고 행복으로 가득 찰 수 있길, 예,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응원할게요. 지금까지 저는 김아나의 연애톡톡 김아나였습니다.